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이슈 세모이입니다. 페루 공화국은 남아메리카에서 브라질, 아르헨티나에 이어 세 번째로 큰 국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나라도 문제가 참 많습니다. 문제가 많은 분야는 보나마나 바로 정치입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국민들을 개 돼지로도 안 보고 대한민국에서 지금 유행 중인 입틀막은 기본이고요. 대통령들의 비리가 만연한 나라입니다. 참 이상한 건 일본하고 정치적으로 친교국이라 남아메리카에서 일본계 인구가 두 번째로 많은 나라이며 역대 대통령 중 일본계 정치인 알베르토 후지모리가 대통령을 역임하면서 일본과의 관계가 급속하게 긴밀해졌지만 이후 도덕적인 문제와 무능으로 실각하고 일본으로 정치적 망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무능하고 그래서 그런지 도덕적으로도 파렴치한 대통령들이 많아 줄줄이 탄핵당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고생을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전임 대통령 탄핵 사태 이후 정권을 잡은 디나 볼루아르테 페루 대통령이 만 이 년도 되지 않아 탄핵당할 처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롤렉스 시계 스캔들인데요. 까르띠에 보석과 롤렉스 시계 등 뇌물을 받아 문제를 일으킨 겁니다. 도덕적 무능은 과거 여러 페루 대통령을 권좌에서 끌어내리는 데 쓰인 단골 사유인데요. 볼루아테르 페루 대통령은 천팔백칠십오만 원 상당의 보석류와 천사백만 원 상당의 롤렉스를 비롯해 최소 열네 점의 시계를 착용하고 약 이 년여간 공식 일정을 소화했다가 불분명한 시계들의 취득 경위를 문제 삼는 언론 보도에 검찰 수사망에 올랐는데요. 다행히 이 나라는 대한민국과 다르게 검찰이 바로 수사 진행을 합니다. 대단합니다. 심야에 대통령 자택과 대통령궁에 대한 압수수색을 단행한 검찰은 현재 고가의 롤렉스 시계 세 점을 어떻게 소유하게 되었는지를 주로 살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볼루아테르 대통령은 카스티요 전 대통령 탄핵 사태에 반대하는 시위대를 상대로 강압적인 진압을 지시 또는 묵과해 오십여 명을 사망케 한 혐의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이런 기사를 접하다 보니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인 윤석열 대통령의 무능과 바보 같은 국정 운영을 하고 있고, 더욱 심각한 건 국민이 선출도 안 했는데 본인이 대통령이다라고 생각들 정도로 국정농단을 하고 있는 김건희 씨입니다. 주가 조작 의혹에 샤넬 고가 화장품, 디올 명품백 등등등 이런 부분들을 보면 엄청나게 심각한 범법자일 듯한데 대한민국 검찰과 경찰은 수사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페루보다도 못한 대한민국 검찰과 경찰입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하루빨리 특검법을 지난번보다 더욱더 정밀하게 준비해서 최대한 빨리 진행하여 정의 구현을 해야 합니다. 상상도 하지 못했던 대한민국의 악재인데요. 이런 심각한 국정농단을 응징하기 위해 이번 사월 십일 총선 투표에서 소중한 한 표를 대한민국을 위해 꼭 올바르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조만간 다가올 찬란한 대한민국을 위해 화이팅 합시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